막상 전화를 해보면 광고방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도대체 광고방이 뭔지 바로 지금 알아보시죠.
아롬이 핸드폰 줘봐.
왜?
방 좀 알아보게.
발품 대신 손품을 팔아야 방을 구할 수 있는 시대.
이거 괜찮네. 어때?
누구든 부동산 앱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저렴하고 예쁜 방 금세 찾을 수 있죠.
그런 건 아니에요. 이 방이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광고방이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안 찍으면은 이길 수가 없어요.
부동산 중개시장을 뒤집어 놨다는 녀석들.
너무 좋아 보이지 않아요?
오, 진짜 좋아 보인다. 4개 29짜리. 엄청 싸.
정말 이 가격에 저렴하고 예쁜 방 얻을 수 있을까요?
사진에서 봤을 땐 되게 다 깨끗하고 좋아 보였는데.
실제로 보는 거랑 많이 틀릴 수가 있어요.
아,
네, 근데 이분이 이걸 전세로 올지 월세로 올지 이번 주까지 결정하신다고 하는데
방이 진짜 있는 건지 한번 확인 가능할까요?
인기가 많은 매물이어서 그런지 전화만으로는 구하기가 어려웠던 방 직접 찾아 나섰습니다.
전산 보시는 적 있으세요? 처음 보시는 거죠? 네. 부동산 업자들만 사용하는 전산이에요.
아, 여기서 다시 골라야 되는 거예요?
그쵸.
방은 왜 있는 거예요?
광고를 올리기 위해.
조건 좋은 매물인 줄로만 알았던 방, 부동산 업자가 올린 광고방이었던 거죠.
아까 사진 찍었던 방이. 되게 다르다.
똑같잖아요.
아, 그럼.
글쎄요, 분명 같은 공간인데 사진으로 확인한 모습과 마주한 현실은 사뭇 달랐습니다. 부동산 앱의 그 많은 방들, 어디까지 믿어도 되는 걸까? 광고방 제작 경험이 있다는 한 부동산 업자를 만났습니다.
이 집이
일반적인 원룸인데.
예, 이게 정말 일반적인 원룸인데 이거를 그냥 사진을 찍어서 광고를 올리게 되면 문의가 하나도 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을 저희가 꾸며서 어떻게 사진을 찍고 어떻게 많이 확연히 차이가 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특별한 게 없는 낡고 좁은 원룸을 문의 전화가 빗발치게 하는 부동산 어플 속 대박 매물로 변신시킨다니 선뜻 믿겨지지 않는데요. 온갖 소품들을 동원해가며 방 꾸미기에 돌입한 지 약 20분. 보세요.
네, 다 됐습니다.
바뀌었어요?
예, 조금 <laughs> 좀 깔끔하게.
우와!
이렇게.
와, 진짜 사는 것 같은데?
어두침침했던 분위기는 따뜻한 조명으로 반전시키고요.
침대는 뭐예요?
침대는 이게 낚시용 침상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 낚시할 때 주무시고 하는 그런 건데 침대를 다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예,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찍으면 좀 방이 좀 좁아 보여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광각으로 찍으면 조금 더 넓어 보이죠.
아, 엄청 넓네.
좁은 원룸에서는 사진을 촬영하면 답답해 보이기 마련인데 초점거리가 넓은 광각 렌즈를 이용하고요. 촬영 각도를 또 조절해주면 같은 매물도 전혀 다르게 보일 수 있다고요.
더 크게 나오고 그래서. 네.
됐나요?
네네.
아, 사람 있으니까 또 다르네.
네, <laughs> 이 생각도 다르죠.
사실 이런 소품이나 각도, 기법을 이용한 광고방 촬영은 언젠가는 탄로가 나고 말 꼼수인데요. 운동장만한 거실이나 고무줄처럼 늘었다 주는 주방처럼 황당한 광고 매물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 바로 사진 몇 장으로 소비자들을 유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너무 차이 나는데요?
그래서 돈을 내고 광고를 올리다 보니까 안 좋은 방을 좀 좋게 꾸며서 사진 찍어야 돼요. 왜냐면 광고방에 빠져버리면 다시 광고를 찍어야 되고 다시 광고를 재등록해야 되니까 그것도 비용 또 들거든요.
그래요?
일종의 미끼 매물에 가까운 거네요.
네네.
근데 그런 미끼 매물에 대해서는 이제 실제로 내놓은 물건이다 하면 규제할 방법은 없고, 그리고 그 대신에 이제 뭐 실제로 내놓은 물건이 아닌데, 그리고 나가는 물건도 아닌데 이렇게 광고를 했다.
아, 네. 네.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허위 매물에 준하는 그런 규제 수단들이 있습니다.
음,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부동산 앱에서 안내한 정보만 믿고 중개업자들을 찾아가죠. 문제는 일부 업체의 광고방 영업이 소비자들의 시야를 가린다는 겁니다.
보증금 한 100만 원에 월세가 한 35만 원? 그 정도 되는.
이 방이에요?
네, 이거거든요.
이 거실이에요?
이게 끝이에요.
저기는 뭐예요?
화장실.
성인 남자 한 사람이 눕는 것만으로도 어우, 빠듯해요.
네.
꽉 차네요.
<laughs> 이렇게 누우면서 이제 저까지 이렇게 누우면 이제 자리가 없죠. 이렇게. 이렇게 누우면 이제
옷은 어디서 나요?
뭐 여기다 그려져.
이 신발장 아니었어요?
여기 왼쪽, 여기 밑에가 신발장. 여기가 이제 네.
아, 신발이랑 같이 놀아는 거예요? 아, 이걸?
그리고 저는 왜 방에 이게 있는지.
어, 뭐예요?
음?
이게 그 소화.
이거 바깥 복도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복도에 있어야 되는 건데,
계단인가?
복도에 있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침대나 가구 하나를 들이기도 어려울 만큼 좁은 방은 또 있었습니다.
이 방 그냥 들어오시면 되고요. 신발 신고 들어오시면 되는데, 여기는 아까 보실 때랑 별반 차이가 없다고 느끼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 방은 아까 보고는 넓어요.
예, 근데 여기서 좀 돌리시면은 여기, 예, 화장실인데 한번 보시면은
여기 뭐예요? 화장실?
서로 만나서는 안 될 것들이 만나서 기묘한 동거 중인 이곳.
오른쪽에는 싱크대랑 세탁기가 있고, 또 반대편에는 이제, 예, 예, 세탁기.
화장? 아니, 세탁기가 아니라 요리하는 데 아니에요?
참,
네, 맞아요, 맞아요.
워낙 비좁다 보니까 또 이런 일들이.
화장실에서?
네, 화장실에
여기 부엌이에요, 화장실이에요, 그러면?
뭐 겸사겸사.
사실 중개앱을 가득 채운 광고방보다 이런 황당한 매물들이 현실의 삶과 더 가까울지 모릅니다.
놀라지 않은 감은 없지 않으셨어요. 구조를 왜 이렇게 만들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시세로만 봤었을 때 이제 뭐 30만 원 이하는 다 뭐 세탁기, 싱크대 공용, 하물며 화장실도 공용인 방들도 있어요.
문제는 매물들 사이에 교묘하게 끼어든 광고방이 혼란을 가중시킨다는 거죠.
이런 방도 있잖아요. 봐봐요. 있어요. 이런 것도 보면은 이런 게 어떻게 100에 32만 원.
이런 광고방 영업 제재할 방법은 없는 걸까?
최대로 부과할 수 있는 페널티는 매물 광고 등록 제한 페널티입니다. 7일 동안 신규 매물 광고를 등록 제한한다든지. 부동산은 광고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특히 온라인에.
광고방의 유혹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 네.
사회초년생이라든가 신혼부부라든가 또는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 가격에 민감한 사람들, 이런 분들이 그 가격을 보는 순간 아, 이건 무조건 해야겠다 이런 조바심이 생기고 그분들이 이제 헛걸음을 몇 번씩 하게 되고 그래서 힘드신 분들이 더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이제 계속 가는 것들이죠.
음. 네.
얄팍한 거짓말로 중개앱을 뒤덮은 광고방, 피해는 오롯이 이용자의 몫이 됐습니다.